이거 봐, 이거 봐.
아, 리 숨어 있었구나. 어어, 죽여줘요, 죽여줘, 다 죽여줘.
기다려.
아, 그걸로
내가 카드 하나씩 선물해줄게.
아, 좋은 사람이다. 이분 불카다. 이거 있으면 우리 무기고 갈 수 있는데.
카드 먹어, 카드 먹어.
무기고, 무기고, 뛰어요, 뛰어, 무기고.
카드 먹어, 카드 먹어.
빵모자다.
그 전에 저희가 강해져야 합니다. 저희는 한 배를 탄 거라고요.
여기서 뭐해요?
과학자 있다.
여기서 뭐해요?
아, 왜?
아이고, 힘내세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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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찾았어, 찾았어.
우린 한 배를 탔어. 말리지 않는 사람.
빨리 다 들어, 빨리 들어요 하나씩.
나 구탄 하나만, 구탄. 아, 다 먹었네.
성광도 다 챙겨요. 이거 돌리면 총 나오지 않아요?
네?
이것도 돌려요, 돌려.
나 카드가 안 돼.
나갑시다.
안녕하세요.
갑시다.
과학자 시체 뭔 일이에요?
빨리 이거 914 다시 914. 이쪽 이쪽.
쓰러지시더라.
땅콩 내려왔어요. 아니, 한 번도 안 갚여.
맞아요. 심장마비 오셨나봐요.
땅콩 없어.
여기 914였잖아요.
누구 있다. 당신 누구요? 뭐야?
과학자 왜 여기서 또 죽어 있어? 뭐야?
뭐야, 왜 과학자 죽어 있어? 무슨 일이야?
뭐야?
파인이죠, 파인.
Fine, fine, fine.
님이
일단 반란이 좋지.
저 아니에요.
반란이 좋아. 우린 반란이 좋다.
여기 뭐 난리예요?
굉장히 위험한 분이던데.
님 체포도구 이거라도 챙겨요.
오.
저희 어차피 이분 뭐야, 이분? 이분 뭐야, 이분 뭐야? 어디 도망가?
안돼,
미안해요. 즐거워.
아까까지 나랑 같이 있던 과학자인데.
아니, 왜 과학자를 숨겨놨어요? 누구야?
한 개 먹어요.
누구야?
누가 과학자 숨겨줬어? 누구야?
뭐야, 저분 어디서 튀어나왔어?
방금 저 과학자 쏘긴 했는데 누구야? 누가 숨겼어요?
난 안 쐈어.
아, 즐거워.
맞다.
저 선생님 이거 써봤자
이건 뭐야?
우리 과학자 죽이고 있어. 과학자 죽이고 있어. 기다려.
걸렸구나. 걸렸어. 아, 안돼.
우리 가족 만들러 가자, 아빠.
너네 우리 가족이 되라.
가족이 되죠.
안 되겠다. 잘가, 아들아. <laughs> 아들아, 행복해야 돼. 아들을 잃었다.
어서 와요. 이제 두 번 죽게 될 거예요. 그래도 최군님이 외계 테슬라 막아줄 거니까.
Danger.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-minus 1 minute.
이걸 만든다고?
<laughs> 만들어야죠. 어차피 사람도 없는데 어떻게든 눌러야지.
테슬라 업그레이드 했겠다.
와! 잘 가요, 엠프님.
잘 가요. 어? 난 살았는데? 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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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 하나 더. 어떻게 살았지 이거? 안돼! 좀비님! 살았어요. 나 겁나 단단한데 이거 뭐지?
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. The removal of organic substances has now begun.
좀비님 행복했어. 다음 생에 만나자. 또 포기다! 좀비님! 안돼! 어? 어? 좀비님 이거 왜 사는 거야 우리? 어, 6명 남았다.
어, 한 대. 오.
어, 저 과학자님 누워있잖아.
그러니까요, 님 저거 길동무 하실래요?
아예 아니에요.
하우스로 만드는 게 우리한테 이득이야 이거.
맞아요.
원한다. 길동무.
다 왔는데.
아니,
저 근데 언제 체포해줘요?
다 와서 죽여야지.
체포 좀요.
우리 체포도구가 없잖아.
가야 돼.
그러니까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? 체포도구.
아, 이 사람 이상해.
아니, 아까 가드 시체 있었잖아요.
아, 체포도구
옆에 가드 시체.
이걸 어떡하지?
체포도구 가져온 사람 있어요? 체포도구 가져온 사람?
이걸 없는 줄 알았는데.
아, 가다
체포도구 있어?
체포도구 있는 사람?
체포도구 아까 가드 시체 있었잖아요. 바로 옆에.
네.
그런데 아무도
내려왔다.
유감이에요.
에이, 기다릴게요.
그러니까.
갔다 오면 되죠.
제 공평하게 한 번씩
내려가자.
엠프님 유감이에요.
아이, 갔다 오면 되죠, 한 분이.
아, 그냥 캠프로 와.
에이.
싸움 되잖아.
엠프님.
이야.
있어.
이야. 우와, 성강 좀 줘봐요. 가져가게.
여기서 카오스 오면 소리 질러요.
여기 모으면 도전해드릴게요. 왜 짜요?
아이고 아이고 우리 팀 다 죽는데. 아이고 난 살아야겠다. 아이고 아이고 님 저희 둘 남았어요. 저희 둘 남았어요. 그럼 잘 있어요. 저도 가볼게요. 아 079 비켜라. 내가 간다. 덤벼라 096 079. 어째서 이 tier예요? 어째서 당신 이 tier야? 어째서 벌써 이 tier야 당신? 휴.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? 엘베다. 하, 땅콩이도 있어? 음에. 아, 구육이 딱 기다려. 096 가만두지 않는다. 우리 가드들의 원수. 휴. 어, 뭐야? 뭐예요 이거? 거기 가지마. 오, 여기 땅콩 왜 있어요?
Mobile Task Force
자, 아니면 강하고 갈래요?
아니, 그냥 잡으려고요. 얼마 안 남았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봐봐요.
죽어버리네.
폭을 맞춰놨거든요. 무기고 털어가지고.
Unit Zulu.